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망포초 과거제 발음한자, 소리한자 380자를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빌릴까, 더할까, 오를까, 가깝까, 방패간, 가릴간, 그칠간, 해빛날간, 고들간, 어찌갈, 가미감, 볼감, 가복갑, 편안할강, 언덕강, 지경강, 모두개, 갈것, 살것, 큰돼지거. 클거, 회걸, 삼갈격, 볼견, 평평할견, 깍지결, 깍지쾌, 겸할겸, 공경할경, 멀경, 물줄기경, 서울경, 마칠경, 고칠경, 맺을개, 맺을결, 맺을설, 옛고, 고할고, 높을고, 품팔이고, 골곡, 형곤. 공평할 공, 함께의 공, 장인공, 열매과, 오이과, 황새관, 벼슬관, 빛광, 사길교, 높을교, 갖출구, 얽힐구, 오렐구, 긁기구, 쌓을구, 나눌구, 군사군, 임금군, 활군, 채권. 귀신귀, 호울규, 고를균, 진흙근, 도끼근, 금알금, 날짐승금, 이제금, 미칠급, 기운기, 그기, 모음기, 기알기, 기미기, 이미기, 계랄기, 여자여, 종로, 헛단, 끝단.